안녕하십니까. 오늘 진성어 장어 또 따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장어 주낙부에 좀 탔습니다. 우리 진성어 선주 윤민구씨. 아, 보십시오. 등딱이 이리 따는 겁니다. 다르게 넘들하고 다르게 따죠. 못 꼽아 따는 거 아닙니다. 주낙부에 좀 타모 이렇게 됩니다. 100마리 이상 조지야 이 정도 배를 딸 수 있답니다. 다른 방법이 틀립니다. 자, 보십시오. 이렇게 쫙 뺏겨내고 칼집을 한번 더 주고 빼만 골라내기 위해서 밑에 부분, 가운데 부분 칼집을
아유, 잘못 땄다. 실패다.
이리 될 수도 있는데 비살이 간혹 픽사리가 납니다. 촬영 들어가면 딱 픽사리가 날아가는군요.
됐다.
아, 요 밑에도 또 쫙 장어 손질하는 거, 못 없이 손질하는 법
다시 보여줘, 다시.
다시 보여줄기랍니다. 아, 그래도
장어 궁금한 한 번씩 실수할 수 있네.
<laughs> 굶으면 실수할 수 있으니까. 자, 보십시오. 그래도 칼로 쫙 찢어주고, 아, 내장 깨끗이 청소하고, 이제 대가리 발리해야 됩니다. 야, 그놈 새끼 많이 크다요. 아가미죠. 보십시오. 아따. 장어 이빨은 요거는 많이 없죠? 안 하고는 없죠?
그런 거 없어요. 자, 이제 제대로 정석
정석. 하모는 가운데 이빨이 있잖아요.
있습니다.
예, 날카롭지요. 이거 안 하고 이거는 없습니다. 일명 붕장어로 구지요. 이거 표준말로 맞아요.
아,
붕장어입니다. 자, 칼집 뒤에 밑에 한번 해주고, 자, 다시 이렇게 긁어내고, 자, 보십시오.
자, 여기서 딱 훌퉁 딱 되면 끝.
창시를 긁어내고, 예, 싹 밀어내고,
이거 한번 따고 앙칼 한번 넣어주고,
딱 따고, 앙칼 한번 넣어주고, 자, 잘 들어갔습니다. 자, 빼면
이렇게 하면은 빼실하신 분은 가위로 오래서 드시면 됩니다.
이거
잘랐어. 사투리 너무 많이 다 오래서 가면 오래서 가요.
잘랐어. 오리스가 먹고 오리스 들어갑니다. <laughs> 그래야죠. 유튜브가 재미가 있죠. 대가리 쫙 발리고, 쫙 발리고, 아가미 떼고, 아가미의 냄새가 많이 납니다. 아가미는 무조건 떼줘야 됩니다. 말릴 때는. 자, 이래가 씻어갖고 상품 싹 이래가 씻어가지고, 요 발 보이죠?
자, 이러면 상품.
배에 발 해풍에 말려야 됩니다. 고양이 안탁으로 딱 위에 설치해 놨습니다. 두 마리 떴다면 오늘 또 김여사 입으로 들어갑니다. 오늘 쫄복 부인 오늘 김여사 입으로 쫙 들어가게 돼 있죠. 이거 오늘 아, 좋습니다.
껍질 벗기고 우리 김 여사를 위해서요 동생이 좀 다듬고 있습니다. 어제 김 여사 잘 못돼 장어. 싹 벗기고 한 더 칼질 들어갑니다. 쫙 들어갑니다. 또 한 더. 자, 억세다 야. 사삭 한 개. 대가리 딱 한 더 발리고 한 더 어자작. 좋습니다. 요 한 마리 더 기다리고 있습니다. 총 5마리 땁니다. 오늘 다 바람이 불어가고 배들 다 정박해 있습니다. 배사람들 통발 짓고 자가 정비하고 있습니다. 다들. 아이고, 바람 분위기가 잼해가지고 이렇게 할 일이 없습니다. 다들. 아이고, 배사람들 바다를 나가야 되는데.